준비했다 돌아서요. 그렇지. 이걸 확실하게 딱 마무리 해줘야 돼. 아유, 봐봐. 이게 그냥 가잖아. 묻혀주면서 가야지.
마지막 힘 풀면 안 돼.
네. 그렇지. 그렇게 집중력이 있어야 돼요. 그게 여기 잘했어. 여기도 잘했어. 여기서 미스하면 그냥 점수 주는 거야. 그죠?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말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이거 봐. 이거 얼마나 아까워. 나는 이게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그 과정까지 잘 가서 마무리를 져야 1점이 올라가죠. 그게 잘 돼야 실력이 높아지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근데 이거를 왜 연습을 하냐면, 이 결정구를 왜 연습을 하냐면, 이게 사실 쉬운 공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는 공을 칠 때 항상 회전이 되고 있잖아. 그래서 끝까지 집중을 하라는 거예요. 이제 자. 에헤이, 또, 이게 왜 그런지 알아? 여기 잘 치려고 여기 안 치잖아. 그죠? 정상적으로 가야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집중. 아하. 오른발 잡아서. 아, 네. 흔들려, 흔들려. 힘 좀 빼고, 그렇죠, 그렇지. 연속으로 미스 날 때는 좀 조절을 해요. 그렇지. 나이스. 네, 너 몸에 힘 좀 빼고. 그렇지, 좋아. 자, 아무데나 쳐요. 화로 안 쳐도 돼요. 백쪽도 해봐야지. 그렇지, 여기도 해봐야지. 그렇죠. 그죠? 오케이. 나이스. 예. 그죠? 이런 게 다, 집중력 싸움이잖아. 그죠?
쳐야지 다음 게 오지.
헐, 헐, 헐. 그렇지. 너무 많이 들어온다. 그죠? 조금만 더 잡아서.
그렇지. 좋았어. 나이스. 자, 이번에는 힘 좀 빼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정구 연습인데 드라이브하고 푸시하고 돌아섰어. 드라이브하고 푸시하고 딱. 그렇지. 나이스. 끝까지. 둘, 둘. 준비, 준비, 준비. 그냥 미리 가지 말고. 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죠? 미리 가지 말고. 둘. 다시. 쿵 하지 마, 쿵 하지 마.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지. 그러니까 서브 넣을 때 다리를 너무 막 쿵 하잖아? 그러면 그 자체만으로도 물론 위협적으로 서브를 넣을 수 있지만 내 몸에도 힘이 들어가. 그죠? 딱딱해지지, 그러면. 삭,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의 그렇게 딱 집중하란 말이에요. 딱, 탁, 축. 그렇지. 오케이. 코스 선택은 하고 싶은 대로. 축, 툭. 아, 가깝게. 그렇지. 축, 탁. 급해, 급해, 급해. 급해, 급해. 그렇지. 나이스 볼. 좋았다. 자, 또. 미리 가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런 게 다 집중력이고, 그죠? 그 결국엔 다 멘탈이야, 멘탈. 근데 이런 거 미스하면, <laughs> 그죠? 훅 날라가, 점수. 그지? 예. 분위기 싸움이잖아. 그렇지. 축, 다다다. 걸고, 다시, 다시. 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깔끔하게. 자, 걸고, 다시, 다시. 미리 가지 말고. 자, 몸에 힘 뺐다가. 그렇지. 이건 어려웠어요. 그지? 방 같은 경우는 어려웠어. 응? 하나, 둘, 둘. 자, 이렇게 결정을 낼 수 있는 게 이제는 실력이에요. 알겠죠? 특히 시합장에서. 잘했어요.